안녕하세요. 플라워아트의 마루들길입니다. 오늘 carnation을 만들어 볼 거예요. carnation은 꽃잎을 만들 원형 6개, 그리고 나뭇잎을 만들 직사각형 2장이 필요합니다. 우선 7cm짜리 원형을 대고 핑킹 가위로 잘라줬어요. 이렇게 자르면 정확히 8cm 꽃잎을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오늘 100개의 carnation을 만들어냅니다. 네, 이렇게 단순 작업하는 거 저랑 스타일은 잘 맞지 않는데요. 어버이날이 다가왔습니다. 네, 우선 저는 8cm짜리 60개, 그리고 5cm짜리 carnation 40개를 만들 예정입니다. 꽃잎을 만들 때는 4등분으로 우선 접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씩 가위집을 내서 총 12장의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 지루한 작업은 끊임없이 계속됐어요. 한 번에 다 하기 힘들어서 우선 30개씩 먼저 만들어 봤습니다. 오리고 오리고 또 오리고. 네, 이제 다 오린 꽃잎을 열 처리해 줄게요. 에바폼은 스폰지 계열이기 때문에 열을 가열했을 때 수축하기도 하고 팽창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다리미에 에바폼을 살짝 열 처리한 다음에 두 번 접어서 살짝 꼬아주세요. 자연스러운 carnation 꽃잎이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5cm짜리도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때 접어주실 때 너무 마구잡이로 꼬아주시는 것보다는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살짝 비틀어 주시는 게 나중에 에바폼을 다시 펼 때 손쉽게 펴실 수 있어요. 에바폼은 열 처리를 했을 때 서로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꾹 눌러주시면 나중에 다시 펼 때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. 네, 이제 나뭇잎, 꽃잎을 6장씩 붙여보겠습니다. 6장씩 붙일 때는 접는 방향을 똑같이 해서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. 좀 더 자세한 설명은 carnation 만들기 편에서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에바폼 carnation, 색칠하는 방법도 carnation 편에 나와 있으니까요. 좀 더 자세한 사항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carnation 만들기 꼭 봐주세요. 네, 열심히 계속 만들고 있네요.
우선 6장을 접어서 한 번씩 붙이고 그 다음에 살짝 마른 뒤에 6개씩 몰아서 붙인 다음에 동그랗게 붙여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지 예쁘게 carnation이 펴질 수 있거든요. 참, 구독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이젠 나뭇잎을 오리기입니다. 나뭇잎은 본을 대고 그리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그려주셔도 되는데 이때 나뭇잎을 붙일 때 저는 2장씩 오렸거든요. 근데 같이 오린 2장을 붙이면 너무 똑같은 나뭇잎이 2개가 붙어서 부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같이 오린 나뭇잎은 서로 다른 꽃에 붙일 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45도 각도에서 붙이시고요. 핀에 붙이실 때는 나뭇잎이 위쪽으로 오게 약간 1시에서 2시 방향의 나뭇잎이 방향을 가리키게 붙이시는 게 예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. 네, 이제 이 대장정인 100개가 마무리가 되어 가네요. 이 carnation을 만나시는 모든 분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carnation은 색칠할 수도 있거든요. 색칠하는 방법은 carnation 만들기 편에 <laughs> 나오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다시 봐주시기 바래요. carnation은 핑크색, 연분홍색, 보라색 하고 진달래색도 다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제 모두 완성되었네요. 예쁘죠? 구독은 사랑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